네, 안녕하십니까, 백답입니다. 오늘 찍을 영상은 바로 이효리 기자님이 말하셨던 지하 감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큰 진동과 함께 문이 열렸다. 들어갑시다. 여기가 좀 어려워 보이는데? 아! 너무 강하신데? 네? 세상에나. 와, 데미지 장난 아니네? 진짜 장난 아니네? 야, 나 무슨, 나 한 열 대는 때려야 애, 애가 한 명 죽는데. <laughs> 어? 야, 튕겼. 오늘 좀비고를 하지 말라는 계시인가? 내일 할까? 내가 봤을 때 이거 아, 지금 좀 아닌 것 같은데. 또 사다리 힘을 좀 빌려봐야 되겠구나. 자, 일, 이, 오늘 한다. 끊고 내일 한다. 자, 저는 일 번을 고르겠습니다. 아이, 왜 이래 이거? 일단 갑시다. 그러면 오늘 해야 되니까. 오늘 하라는데 뭐 해야지. 갑시다. 아, 오, 나 왜 이렇게 잘해? 어? 어? 잘한다는 말 취소. 아니! 어? 함부로 치면 안 되겠네. 어? 이, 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이 친구들이? 와, 일단 보안시설 통로로 왔습니다. 여기에 아마겟돈이 갇혀있다는 뜻이겠지? 오케이, 갑시다. 여기서는 오! 나이스. 자, 윤슬한테 말 걸어봅시다. 교도소장 윤슬. 이곳은 캐피탈 교도소다. 무슨 일이지? 저희 아마겟돈을 만나러 왔어요. 이곳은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니다. 게다가 아마겟돈은 곧 폐기를 기다리고 있으니 관심 갖지 않는 게 좋다. 아마겟돈은 백답의 고향별을 파괴시켰다고요. 만나서 이유라도 물어보려고 했는데 갤럭시 캐피탈을 떠들썩하게 했던 은하고 학생들인가. 나도 내 고향별이 다른 외계 전투 종족에 의해 말살되다시피 사라지고 말았지. 고향을 잃어버린다는 것 어떤 아픔인지 나도 잘 알고 있다. 그렇게 안타까운 사연이. 들어가도 좋다. 일 급 수용자 감옥 가장 끝에 위치해 있으니 잘 찾아가도록. 시간은 오래 줄 수 없다. 여긴가? 잠시 검문 있겠습니다. 신분증을 제시해주세요. 지나가셔도 좋습니다. 아하, 여기구나. <laughs> 숭숭이 여기 있네. 우빈씨도 있고. 얘는 왠지 말 걸면 <laughs> 세아랑 함께 있자 이러고 있네. <laughs> 얘네 둘이는 붙어있네. 준범이는 패스하고, 올리비아도 패스하고, 세진이도 패스하고, 얘도 패스하고, 강재도 패스해. 기밀 보안시설.
파괴. 돌아가야 할 곳. 파괴, 파괴. 거의 뭐 사이, 살짝 정신 지배를 당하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그런 말인데. 저기 아마겟돈 허무로 돌아가. 말이 통할 것 같진 않은데? 그리고 아마겟돈은 퀸이 자기 멋대로 붙인 이름 아니야. 지구를 파괴한 게 너니? 어호라, 미, 미쳤구만 그냥. 으, 위험해 보여. 어디로 가야 하오? 가야 돼. 나오면 돼? 오! 지금부터 이곳은 갤럭시 캐피탈 사령부가 직접 지휘한다. 전원 경계태세 배치. 오호라. 우주의 적 백설현이 우리 캐피탈, 갤럭시 캐피탈로 예고장을 보냈다. 갤럭시 캐피탈에 숨겨진 무기를 훔쳐가겠다는 내용이다. 그렇구만. 제가 인계하겠습니다. 따라오시지요. 쟤네들이 인수인계한다는 게 좀 그렇다. 예고장이라니 무슨 이야기, 무슨 이야기죠? 우주 해적 백설현이 캐피탈로 보내는 서신에게, 서신에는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평화를 수호한다는 갤럭시 캐피탈이 이 아마겟돈이라는 어마무시한 무기를 감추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다. 행성을 파괴하는 무시무시한 무기라면 해적들의 왕 나 백설현에게 더욱 어울리지 않겠나. 내가 사랑하는 지구를 파괴한 무기라고 하니 더더욱 궁금하다. 내가 직접 찾으러 가겠다. 아디오스. 백설현 해적은 갤럭시 캐피탈 출신으로서 이곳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침투할지 우려스럽군요. 지금 그 해적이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나요? 그렇습니다. 워낙 신출귀몰한 스타일이라 추적된 적이 없다고 합니다. 백설현 내가 알아 후아함. 내가 봤을 때 루미가 이게 좀 고트야. 열쇠 같은 친구인 것 같아. 뭐 커넥트 되어서 위치를 알고 있다고? 레전드긴 하네. 절대로 만만하게 봐선 안됩니다. 주의해 주시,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백설현 우주 해적은 갤럭시 캐피탈에서 머지 않는 곳에 있다. 검거하기.
뭐야? <laughs> 뭐야, 나오니까 여기 있네? <laughs> 진짜 레전드네. 잠깐. 흠야, 단거리, 백설현. 무기를 좀 바꿉시다. 아, 이거 나 혼자 깨야 돼? 가지 뭐. 와, 거의 뭐 스폰지밥 <laughs> 유령선 같은데? <laughs> 스폰지밥에 나오는 유령선 같은데? 음, 뭐, 뭔데? 왜 가는 길에 아무것도 없는데? 어? 이거 원래 이런가요? 원래 이랬었나? 한번. 아, 기억난다. 일 트는 무리실 듯. 내가 얼마나 저평가가 되어 있는 거지? 한 대, 두 대, 세 대. 오, 깜짝아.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마지막. 그렇지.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
아, 이 정도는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껌이라고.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어?
It's time to look at the
이 정도는 껌이라고. 역시 듣던 대로 만만하게 볼 친구들이 아니었네. 명문 은하고 학생들이라 이건가? 날 체포해라. 패배를 깨끗이 인정한다. 우주의 적이 리더가 잡혔으니 너희들은 완전히 와야 될 것이다. 이송하라. 캐피탈의 사령부가 아주 큰 건을 해냈다. 지들이 잡아놓은 것처럼 말을 하고 있네? <laughs> 뒤지고 싶나? 어? 학생 여러분들 진심으로 졸업 축하합니다. 학교의 기대를 뛰어넘어 아주 좋은, 아주 멋진 성적을 내며 성장했습니다. 이제 제 역할은 여기까지군요. 그동안 고맙습니다. 처음에는 꼴찌반이라 무척 얕봤는데 대단한 학생, 대단한 학생들이었어. 재영쌤, 이번엔 내가 졌네. 주영쌤, 아직도 그렇게 승부에 집착하실 거면 연빈 학생을 따라서 같이 떠나는 건 어떤가요? 제 교육 방식에 참견하지 마시죠. 우리 은하 여, 우리 은하 평화에 위협하는 우주의 적 일당을 검거한 용맹스러운 학생들에게 모두 박수를 주십시오. 짝짝짝. 엄청난 업적을 토대로 이 학생들은 은하고 역사상 두 번째로 빠르게 졸업한 학생들이 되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은하고 역사상 가장 빠르게 졸업한 역대 최우수 장학생이 바로 해적왕 백설현 학생이었죠. 웅성웅성 자와자와.
해적왕 백설현은 과거 은하고 학생으로서 갤럭시 캐피탈에 대한 모든 걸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쉽게 상대할 수 없는 적이었습니다. 폭탄을 잘 다루기도 유명한 해적이기에 전투에 얼마나 엄청났을지 상상도 할 수 없군요. 그렇지. 우르르르 쾅쾅. 탈옥입니다. 경계가 느슨한 틈을 타 우주해적 일당이 감옥 안쪽부터 폭발을 일으키고 탈출했습니다. 그럼 모두 침착하게 경계태세를 갖추고 개정, 재정비하세요. 아직도 여러분들이 우주해적선을 추적이 가능하다면 그 뒤를 쫓을 수 있습니까? 저는 이곳 갤럭시 캐피탈의 혼란을 막기 위해 얼른 움직여야 할 것 같습니다. 서두르자 얘들아. 어? 다 예측하고 계시네. 단거리. 탈옥한 백설현 해적. 전 유행어 따윈 없습니다. 아직 유행어를 만들 짬이 아니에요. 저는. 방송 더 해야지.
A few moments later.
어? 나이스. 도착했다. 또, 또 싸워야 돼? 순진한 아이들이 또 왔네? 오, 진짜 폭탄을 잘 사용하는 친구구나. 어? 폐기 작업 시작, 시작. 규칙을 지키지 않는 쓰레기는 숙청이다. 피하고, 피하고. 아, 위에서 떨어지네? 아, 계속 돌아다니면 되구나. 피해주고. 폭탄 이거 뭐야? 줄폭탄이네, 줄폭탄. 이번에야말로 새하의 수집품이 되는 거야. 차차차차, 이 녀석들 결코 떼어내지 못해. 자석을 떼어놓을 수 없는 거야. 오케이. 솔직히 그냥 가만히 서 있었는데 알아서 피해진 거임. <laughs> 아, 나 피가 피가 피가. 오우씨. 어, 아. 야, 이거 깰 수 있냐 이거?
걔다. 쟤 피가 안 나르는데? 얘다. 하늘에서. 아, 저거 터지면 뭐 있나 본데? 어우씨. 내 비장의 춤을 보여주지. 다 박살내버려라. 우아하지 못하기는. 큰일 났네. 오, 잠깐만요. 야, 얘네 쌍으로. 다 위에 깔자. 아! 와, 진짜 골로 가겠다. 아, 너무 아프고. 아, 너무 아프고. 어. 야, 이걸 살았네. 어, 이제 하나 둘씩 쓰러지기 시작하네. 이러면 안 되는데. 나이스. 피하고 일단 집중 좀 하자. 점프 한번 해주고. 나이스. 하하, 역시 지구인 역 정말 강하네. 아마겟돈은 다시 갤럭시 캐피탈로 그대로 돌려줄게. 왜 저렇게 날아가냐? 근데 나 그러니까 사용해서 저렇게 된 거잖아. 쫓아오긴 했지만 저거 그냥 운석 아님? 운석처럼 생겼지만 생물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고 있어. 그렇다는 건 어떠, 어쨌든 때려 눕혀서 저지할 수 있다는 말이 되겠네. 전투 모드로 변경할 테니까 너희가 운전을 맡아줘. 아, 이렇게 싸우는 거야 이제?
오, 진짜네? 이렇게 싸우는 거네? 아. 어, 얘 운석이 좀 많이 빠른데? 운석이 많이 빠른데? 얼씨구. 이거 내가 먹고. 근데 나 피가 좀. 어, 야, 잠깐만. 나 피할 수가 없는데? 집중. 어? 뭐야, 맨 앞에서 쏘니까 안 맞네? 아니, 이런. 우리가 할 수 있을까? 어, 잠깐만. 어, 아, 이거 부수면은 십자로 터지네? 세상 마상이다. 아, 그래서 저거 위 날라오는 거 예측해서 가야 되는 거구나. 결국엔 아마겟돈을 때려 부셨는데 행성이 돼버렸네요? 이것이 내 본래 모습인가? 내 안에서 넘쳐, 넘치는 생명의 에너지가 느껴진다. 보스다. 모든 생명의 에너지를 끌어모으고 파괴의 에너지로 돌려, 되돌려 대폭발, 그리고 모든 것을 허무로 돌려보내겠어. 보스. 어? 이거 똥을 가세 빼라고 되었는데. 피하고. 아! 아, 피가 없어서 이게. <laughs> 피가 없어서. 어, 땅이 갈라졌는데? 일단 나는 사는데 중점을 두자. 어, 아.
최대한 생존을 하겠다는 마인드.
음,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어? 어, 아. 오, 이제 벽 하나밖에 안 남았네. 결국엔 누워서 클리어하는 이 슬픈. 와, 데미지 진짜 잘 들어간다. 와, 이렇게 동석이 잡았다. 기억났다. 내 진짜 이름은 따라랑 지구야? 음. 아, 달이야? 가이아 정동석. 아마겟돈은 우주벌레에 오염된 소행성이라고 했었지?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될 줄 몰랐어. 여러분, 여러분이 결국 아마겟돈의 폭주를 막아내어, 막아내었군요. 우주벌레에 오염되기 전 아마겟, 아마겟돈은 지구의 위성이었습니다. 지구에서는 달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달이구나. 본래 지구를 지켜보며 생물의 조화를 유지하던 달이었지만 우주벌레에 오염되어 의식을 잃고 지구로 추락하였고 그 충돌로 지구가 파괴되었던 것이었죠. 지금은 과거의 기억을 잃은 듯 하지만 본래 품고 있던 생명의 에너지를 뿜어내는 행성이 되었네요. 지구의 유일한 생존자였던 백단님의 새로운 정착지로 잘 어울리는군요. 와, 그럼 나 이제 달에 사는 거야? 저는 당신께 이 행성의 대표 연방의원을 제언드리고 싶습니다. 와, 나 이 의원도 되는 거야? 근들갑, 근들갑.
그래, 거절할 이유는 없지. 아, 그것만큼. 뭐야, 나 뭐라 줘야 했는데. 끝! 컷! 자, 그러면은 일단 오늘 이렇게 이제 아마겟돈을 잡고 등에 이것도 얻었는데 <laughs> 날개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메인 스토리는 끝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 안녕!